142회 문학사랑 축제의 사회를 맡은 시인 김선자,
시인 김유미
함께 인사드립니다. 문학사랑협의회는 1977년에 도가니 문학회로 창립하였으며 1993년에 오늘의 문학회로 이름을 바꾸고 문학지 개간 오늘의 문학을 발간하였습니다.
2002년에 사단법인 문학사랑협의회로 새롭게 출발하여 문학지 개간 문학사랑을 2025년 현재까지 발간하고 있습니다. 또한 2007년부터 2022년까지 충청예술문화를 월간으로 발간하였으며 2023년부터 현재 예술 전문 인터넷 신문 한국예술뉴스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문학과 예술에 전념한 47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문학사랑협의회 142회 문학사랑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의 예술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예술 전문 인터넷 신문 한국예술뉴스에서는 한 해 동안 큰 성과를 거두었거나 두드러진 창작 활동을 하신 분을 각계 원로들로부터 추천을 받아 예술로 세상을 바뀐 분들을 선정하여 상을 드립니다. 금년에는 예술로 봉사하신 분들을 시상합니다.
먼저 시인이며 색소폰 연주자로서 공연 봉사자 박지현 시인을 시상합니다. 시상은 충청예술문화협회 유병주 감사님께서 하십니다.
올해의 예술가상 시인 색소폰 연주자 박지현 선생께서는 존경받는 예술인으로서 한국 예술 발전 및 향토 문화예술 진흥에 진력하심은 물론 공연단체 마음동행 대표로서 다양한 봉사를 전개하며 대한민국 언어예술 및 공연예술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셨습니다. 이에 한국예술뉴스에서 2024년에서 25년을 빛낸 올해의 예술가로 선정하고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6월 21일 한국예술뉴스 발행인 겸 회장 리헌석 축하합니다. 꽃다발 가지고 오신 분 꽃다발 증정해 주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하신 분은 간략하게 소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문학사랑 142회인가요? 축하드립니다. 제 문학사랑이 제 모지이기도 합니다. 근데 밖에 나가서 <laughs> 이제 이렇게 활동하다가 꼭 집에 돌아온 그런 기쁨입니다. 마음으로 시작한 그 봉사활동을 이렇게 또 기쁘게 큰 또 격려의 상으로 이렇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아울러 저희들이 마음동행 봉사활동은 소외된 약간 어르신들을 찾아간다거나 이런 일들을 시 한 편과 연주 한 곡으로 마음을 어루만지는 그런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묵묵히 자리해주신 고모님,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계시네요. 우리 CMB 조재석 기자님, 그리고 또 마음동행 그 회원 여러분 묵묵히 자리해주고 항상 무대 밖에서 또 박수, 따뜻한 박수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가족들 묵묵히 말없이 또 지지해주고 이런 어떤 모든 분들의 이 상이 제 혼자만의 상이 아니고 그 함께한 모든 분들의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께 함께 돌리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신노래 밴드 김춘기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박용복 단장님, 정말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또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